탱님은 연애 도중에 한 번이라도 바람핀 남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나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바람피는 애들은 연애 시작을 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능력이 있다고 생각해요. 또는 운이 있다고 생각해요. 이건 뭐 그 인간들의 도덕적인 면모, 양심 뭐 이런 걸 판단하자는 게 아니라 그냥 이성이 좀 잘 꼬이는 또는 잘 꼬시는 뭐 그런 부분에서 능력이 있다는 거죠. 근데 바람피는 애들은 한 번이든 뭐든 간에 그게 실제로 확인됐으면 당장 걸러야 돼요. 이 조언도 솔직히 모자라. 용서? 저거 용서해주면 안 필 것 같아요. 다시 안 피는 애들은 아마 1, 20%쯤 될 거라 생각해요. 그리고 그 1, 20%마저도 다시 기회가 안 찾아와서 못 피는 경우도 많을 거예요. 이것도 한 10% 잡아먹을 거예요. 그럼 결국 기회 있으면 거의 다 다시 필 거라는 소린데 가능하다면 절대 안 만나는 게 좋죠. 그리고 그 사람 만나던 여자분들이 바람을 못 펴서 안 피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연애의 신뢰가 중요하니까 안 피려고 하는 거지. 오히려 바람 필 생각을 같이 먹는다면 여자 쪽에서 피기가 더 쉬워요. 근데 그건 날 사랑해준 사람에게 최소한의 예의도 아니니까 우리가 안 하는 거잖아. 그리고 그걸 또 용서해주는 분들은 그것도 정신을 못 차려서 그래요. 아니, 정신을 못 차리고 용서해주는 분들이 많아요. 실제로 바람둥이들이 매력이 있어 보이는 포인트들이 있긴 해요. 예를 들어 문어다리인 경우는 거의 없으니까 이건 뭐 그냥 한 달도 안 돼서 100% 들켜요. 보통은 제대로 만나고 있는 여친 한 명과 다른 여자 한 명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이게 양다리죠. 그럼 일단 양다리를 자기가 걸치고 있으면 두 사람에게 적절히 시간을 배분해야 되잖아요. 배분하고 연락하는 것도 많이 바쁠 거거든요. 근데 거기서 여유라는 지점이 생겨요. 들키지만 않는다면. 보통 아예 다른 쪽으로 갈아타기로 결정해버리고 환승 태클을 타는 사람들은 점점 나한테 연락을 확확 줄여버려서 행동 변한 게 바로 티가 나지만 양다리는 조금 애매해요. 둘 중에 고르고 있기 때문에 둘 다 연락에는 제법 신경을 쓸 거예요. 균형은 생각하면서 바람을 피죠. 근데 이 경우엔 여유로 비춰진다는 말이에요. 둘하고 연락하고 있으면 보통 한쪽에 집착을 안 합니다. 이건 제가 사랑받는 방법에 대해서도 많이 얘기하잖아요. 내 프레임으로 끌어오는 아주 간단하지만 좋은 방법이기도 하고. 근데 저렇게 바람피는 애들은 저게 자동으로 되는 거예요. 그런 말 있잖아요. 상대가 너무 좋으면 이성이고 뭐고 제어 안 된다고. 그래서 밀당 같은 거 할 수가 없다고. 근데 두 사람에게 양다리를 걸치고 있으면 둘한테 이성이고 뭐고 제어가 안 되더라도 사람의 하루가 물리적인 시간이라는 게 존재하잖아요. 시간적으로 뭐 50대 50이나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쪽에게 60을 줘서 40대 60이나 이런 식으로 무조건 배분을 해요. 그게 나눠지는 만큼 나눈 사람들에게 밀당이 되는 거죠. 그리고 뭐 바람피는 대상한테 여자친구가 있다고 말하고 만나는 거라면 그 비율을 더 덜어내고 나한테 7, 80만큼 이상은 잘할 테니까. 왜냐면 여자친구 있다고 밑밥을 깔아놓은 거라면 그러면 그 남자친구 있는 사람을 뺏는 여자도 그걸 조금 이해를 하거든요. 그건 또 알아보기가 더 애매해지는 상황이 되죠. 근데 그러다가 뭐 바람피는 걸 실수로 들켰다거나 뭐 우연히 들켰다거나 여튼 자신의 충동성을 완벽하게 들키면 이제 아마 감정 호소를 시작할 겁니다. 실제로 이 지점 때문에 바람피는 인간 못 거르고 용서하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그 인간의 인성을 보고 도덕성을 판단하고 양심을 보고 충동성을 제대로 판단하고 분명히 숲을 봐야 되는 시기인데 나무 보고 앉아있는 거죠. 다시 안 하겠다고 하니까 그 감정 호소를 믿어버리거나 아님 상대가 양다리 때문에 집착 안 하는 시기에 내 마음이 무의식적으로 좀 더 뺏겨버린다거나 이래가지고 제대로 판단을 할 수 없으면 이러면 진짜 답이 없어요. 아니 지금 제가 하는 이 생각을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할 수 있으면 그나마 나은데 모른 상태로 저 상황에 놓이고 마음이 흔들리는 상황이라면 진짜 답이 없어요. 결국 몇 번의 사과에 바람피는 사람을 용서하게 됩니다. 근데 그러면 안 돼요. 진짜 내가 100번 양보해서 용서를 할 거라면 각서라도 받아 놓으셔야 해요. 바람 안 피겠다 이런 각서가 아니라 네 판도라 상자를 앞으로 내가 불시에 몇 번 오픈할 수 있게끔 그런 계약서 같은 거라도 내놔라, 이렇게 받아 놓으셔야죠. 그래야 용서해도 쫄려서 안 하겠지. 제약 조건을 전혀 걸지 않고 다시 그 인간의 양심에 맡기고 그 충동성을 믿어버리면 진짜 높은 확률로 기회 생기면 또 핍니다. 근데 혹시 뭐 도저히 용서가 안 되고 거기서 내가 복수하고 싶다는 판단이 들 수도 있잖아요. 그럼 용서를 할 때 반대쪽 여자랑 다시는 연락을 못하게 만들어 놓고 기왕이면 그 관계도 다 끊기게 만들어 버리고, 그리고 그 사람을 용서해주는 척하다가 생각해보니까 너무 열받는다 하면서 차단해버리면 제일 깔끔하죠. 그럼 그 인간은 나도 놓치고 그 사람도 놓치게 되거든요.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럴 땐 매너 생각해줄 필요가 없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